자, 오늘은 이제 그 실 매듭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매듭은 웬만하면 안 보이게 어디서 끝냈는지 모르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매듭이죠. 완벽하게 이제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이제 매듭 바느질이 진행이 되겠죠. 막 진행을 합니다. 진행을 막 하다가 이제 막 정신없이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가 매듭 해먹는 것까지 까먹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매듭을 계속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매듭 하다가 이제 거의 세 땀 보이시죠? 여기 지금 몇 땀 했나요? 셋. 자, 좀 더 할게요. 막 하고 있어요. 이제 거의 끝날 때가 됐어요. 그게 바로 이제 세 땀입니다. 세 땀. 한 이 정도 딱 했어요. 보시면은 하나, 둘, 셋. 세 땀이 끝나면 이제 마무리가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때 이제 매듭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요 오른쪽에 있는 바늘 있잖아요. 요걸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나옵니다. 다시 나왔죠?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때 다시 이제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때 이 바느질 땀 모양을 좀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 위로 올라오게, 그쵸? 네, 나왔어요. 그리고 또 다시 밑으로 요 실 밑으로 들어가죠. 요때 이 뒤에 기다리고 있던 바늘 있잖아요. 뒤에 있던 바늘을 이렇게 이제 끼워줍니다. 보이시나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느질 잘 했어요. 바느질 이제 마무리 해야 돼요. 한 땀, 두 땀, 세 땀이 남아 있어요. 이때 마무리 매듭을 짓는 겁니다. 자, 원래는 이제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하면서 바느질을 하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요건 그냥 놔두시고 무심한 듯 오른쪽 바느질로 이제 바느질을 세 땀을 합니다. 자, 여기 하실 때도 그 땀 모양을 좀 생각을 해야겠죠. 매듭 될 때 매듭 짓는다고 막 바느질 땀 이상하게 하면 되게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요 땀을 이 오른쪽 바늘로 땀을 이제 마무리 할 때도 이 땀 모양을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건 내려와야겠죠. 다시 들어가서 다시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다시 돌아가야겠죠. 갈 곳이 없잖아요, 여기서 뭐. 그럼 다시 들어갑니다. 근데 이 밑에 있는 선보다 위로 올라가야겠죠. 이 땀을 좀 고려해서 모양을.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밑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요 뒤편에 남아있는 그 실 있잖아요. 요것도 같이 이제 이때는 새들 스티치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자, 원래 우리 뒤에서 뭐 이렇게 들어갈게요. 자, 여기로 들어가고 나오고, 여기 뒤에 있는 건 다시 집어넣어서 이제 요런 모양이 됐어요. 그때 이제 이 풀 있잖아요. 목공풀, 본드도 괜찮고, 요걸 이제 그 실 끝에 좀 발라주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렇게 풀을 좀 해서 여기 이제 끝에 이렇게 본드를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매듭 짓는 거예요. 본드로 발라가지고 고정을 하는 거예요. 양쪽에. 본드를 너무 많이 바르면 어떡해요? 본드가 이제 자국이 남으니까 최대한 이제 실만 촉촉하게 젖을 수 있도록. 자, 해서 이렇게 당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제 끝났어요. 자, 이제 마르겠죠. 근데 이쪽이 앞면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실 바느질 땀이 나와 있으면 좀 보기 싫겠죠. 그쵸? 이거를 그래서 다시 이 뒤로 넣어줍니다. 넣어주는데 그냥 단순히 요 뒤로 넣을 수도 있어요. 이 바느질 땀으로도 넣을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웬만하면은 요 이제 그 바느질 구멍과 구멍 대각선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구멍대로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이제 대각선으로 새롭게 구멍을, 이 앞 구멍과 뒷 구멍을 이제 이어주는 구멍을 뚫는 거예요. 어렵죠? 이게 어려워요. 근데 이게 어려우신 분은 그냥 한 땀 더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잘라주면 되고, 이래 되면 이제 두 땀 된 게 표가 좀 나겠죠. 뭐 그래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 나는 완벽하게 끝내야겠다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해요? 여기를 이제 그 바늘로, 전 바늘로 이제 합니다. 바늘로 이렇게 싹 밀면서 이렇게 이제 구멍을 뚫어줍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너무 쉽게 뚫긴 했는데 이것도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대각선으로 구멍이 뚫혔죠. 보시면 예. 근데 이거 잘해야 되는 게 너무 힘을 또 많이 주면 가죽이 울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는, 그러니까 이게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자, 요 정도 이렇게 하시고 이제 본드를 발라주시고 벤치가 필요하겠네요. 이렇게 싹 숨기는 거예요. 어디서 시작했는지 알 수가 없죠, 이거. 그리고 이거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이 접가위로 이빨 당겨서 잘려만 보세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바깥에는, 그쵸? 이제 뒤에는 조금 티가 나지만 어차피 뒷부분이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디서 바느질땀이 마무리된지 모르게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매듭을 좀 지으시려면은 두께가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 2T 이상은 나와야지 뭐 이제 그 대각선을 이렇게 뚫을 때도 잘 안 울고, 그리고 좀 가죽이 단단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가방이나 또는 이제 소품인데 뭐 거의 소품에 쓰겠죠. 카드 지갑 한 정도 2T 정도 되니까 다 하면. 그래서 그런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요게 이제 오늘은 이제 바느질 땀 마무리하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집에 뭐 인두기나 이런 게 있으면은 좀 지져가지고 녹여주면은 이게 더 잘 붙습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